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산티비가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게 있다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번 사일공 부정선거 박살, 이재명, 조국, 문재인 구속을 위한 제이의 사일구 국민대혁명, 제이의 오일육 국민대혁명을 일으켜 성공시켜야 한다. 나라를 뒤집어 엎어야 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전광훈 목사가 뭐라고 강조했습니까? 현재 사일공 부정선거로 범야권이 압승을 한 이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힘에게 기댈 수 없다. 사일공 부정선거로 범야권이 압승을 한 이 충격적인 상황, 윤석열 대통령 종이 호랑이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이런 충격적인 상황에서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제이의 사일구, 오일육 혁명을 일으켜 나라를 뒤집어 엎어야 한다. 그러면 윤석열이도 본인이 죽지 않기 위해서라도 대통령의 고유 권한, 칼을 빼들 것이다 라고 강조했지요. 우리는 이번 기회에 자유우파 국민 대혁명을 일으켜 나라를 뒤집어 엎어야 합니다. 지금 현재 이재명 박살, 윤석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체제 붕괴, 중국의 지배, 윤석열 대통령 긴급명령 발동, 윤석열 대통령 선관위 칼로 쳐라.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뉴데일리의 이양승 칼럼 아주 절절합니다. 이재명이 여의도 대통령이라고? 아니, 밤의 대통령. 현금 뿌리기 처분적 법률, 나라 망치는 범죄, 체제 붕괴, 이재명 우회 독재 보며 온 나라가 멍 때리는 중, 친중, 이 정중 사대주의, 포퓰리즘, 사회주의로 폭주 중. 윤석열 대통령은 긴급 명령, 선관위 칼로 쳐야 한다. 자, 불멍, 이재멍, 그리고 이재명, 이제 망한다. 한국은 골 때리는 나라에서 멍 때리는 나라가 되고 있다. 대홍수를 앞둔 노아의 심정으로 말한다. 지금 한국은 체제 붕괴가 코앞에 닥쳤다. 이제 멍하게 된다. 대홍수는 모두를 망하게 하지만 체제 붕괴는 배신자들에게 큰 이득이 돌아가게 한다.
그러기에, 그러기에 누군가는 체제 붕괴를 노릴 유인이 있다. 그게 바로 민족의 배신자들이다. 이재명 일국체제, 한국은 얼 빠지고 넋이 나가 있다. 불몽을 아는가? 불을 보며 멍 때린다고 해서 불몽이다. 불멍 때리기가 화제다. 얼마 전 누군가 아파트 안에서 불멍 때리기를 하다 큰 화재를 낸 적이 있다. 화재가 화재로 이어졌다. 지금 한국은 이재명 일국 체제를 바라보며 멍한 상태이다. 호사가들이 이재명을 여의도 대통령이라고 부를 조짐이다. 처분적 법률이 검토 중이다. 행정부와 사법, 사법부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이다. 명분은 국민에게 직접 권리나 의무를 부여한다고 하지만 내용은 의회 독재이다. 기어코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 지원금을 돌려 생색을 내고 싶어서이다. 전체주의에 포퓰리즘이 더해진 약탈적 볼세비키, 약탈적 볼세비즘이다. 여의도 대통령이 아니라 밤의 대통령이다. 중남미에서 밤의 대통령은 범죄 조직 두목이다. 물탄과 술탄. 자유우파 진영의 꼴 사나운 모습도 그 지지자들을 멍 때리게 한다. 이유는 물탄과 술탄이다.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해서이다. 원래 물이었는지 술이었는지 분간이 안 되는 가운데 스스로 중도라 우긴다. 청량감은 물보다 못하고 술보다 못하다. 속이기 위해선 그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술이 되고 물도 된다. 대통령실과 여당 간에 흔들리는 우정도 문제다. 이해 타산과 이합 집산의 결과 만들어진 정당이 비로소 정체성을 드러낸 격이다. 판이 흔들리자 순식간에 사분 오열, 오합 지절이다. 분열의 저주이다. 멍 때리기는 아주 위험하다. 정치판을 넋 놓고 바라보는 멍 때리기는 불멍 때리기보다 더 위험하다. 지금 한국 경제는 무너질 판이다. 지표가 좋지 않다. 고물가, 고금리가 뉴노멀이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 이란 전쟁의 불똥이 동북아시아에 튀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다.
원자재 가격 상승은 더 부추겨지고 있다. 그 와중에 민주당은 십삼조 원을 들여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씩 지원금을 살포하겠다는 것이다. 그 속내는 불보듯 뻔하다. 총수요와 무관하다. 생색내기, 즉 광고 홍보 비용이다. 나라 곳간에 불이 났건만 권력 노름을 위해 오히려 부채질하는 격이다. 그 고약한 심보에 놀부가 놀랄 일, 일이다. 이재명의 쉐쉐는 친중, 종중, 사대주의로 가겠다는 신호 하나 지적하고자 한다. 한국은 지금 사회주의로 수렴 중이다. 구한말 조선인들은 우물 안 개구리 신세였다. 바깥 세상을 몰랐다. 지금은 냄비 안 개구리 신세이다. 체제 변혁이 진행되어 바닥이 달아오르고 있음을 알지 못한다. 권력 고강꾼들이 목청껏 특검을 외치는 건 체제 붕괴를 위한 광중 때문이다. 세계 정세도 심상치 않다. 북한과 중국의 공산당 독재 체제는 더욱 공고해지고 있다. 중국 공산당원들에게 자유민주주의 나라 남한은 항상 눈에 가시같은 존재이다. 구한말 이 위정 척사파의 호는 친중, 정중, 사대주의로 이어지고 있다. 친중, 정중, 사대주의의 명분은 대중교역 규모이다. 하지만 한국의 대중교역 흑자는 적자로 돌아서 있고 그 적자 폭은 더욱 커질 것이다. 무엇보다 그들은 민족의 정체성에 무지하다. 중국 북쪽을 차지했던 만주족, 거란족, 여진족 등은 모두 중국인이 되었다. 이젠 한국인 차례일 수, 차례일 수도 있다. 이재명의 쉐쉐 발언은 단순한 말 실수가 아니다. 보수 언론은 이재명에게 그 진위를 꼭 따져 묻기 바란다. 중국 공산당 중공의 지배 흡수되고 말 것인가? 중국, 중국은 공산당이 모든 걸 지배하는 나라이다. 그 독재 체제를 정당화하고 아첨하는 한국의 친중, 정중, 사대주의적 지식인들은 비겁하다. 친북, 종북 좌파와 친중, 정중, 사대주의자들의 대집합이 바로 민주당 지지자들이다. 한반도가 독일처럼 유럽 대륙 한가운데 있었더라면 북한은 벌써 멸, 멸망했을 것이다. 하지만 북한은 중국과 러시아를 젖줄 삼아 아직도 그 체제를 유지하고 있다. 민주당 지지자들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가 협력해 북한을 한미일 동맹에 맞서는 보루로 만든 것이다. 시스템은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중국 경제가 양쪽으로 팽창하자 한반도 전체가 그, 이, 그 짜장으로 빨려 들어가는 형국이다. 이대로 가면 한국은 북, 중, 러 공산주의 세력권으로 편입되고 말 것이다. 형식은 북유럽 복지국가라고 떠들어대지만 허구다. 실상은 전체주의다. 실상은 전체주의다. 냄비안 개구리처럼 그 사실을 모를 뿐이다. 특검은 다수, 특검은 다수결 독재의 특수무기. 지금 민주당이 입에 거품을 물고 외치는 거품은 권력 탈취를 위한 사화 유발 맞춤형 무기이다. 다수결은 사화를 위한 수단일 뿐이다. 이름만 민주주의. 공교롭게도 북한도 구, 국호에 민주주의가 들어간다. 하지만 일당 독재이다. 지금 한국은 다수결 독재다. 민주당이 나라, 민주당이 만들 나라에서는 공짜가 넘쳐나고 천박한 포퓰리즘이 행세하고 일 안하고 놀고 먹는 게 미덕이고 꽁돈, 삥땅치기와 세금 유용이 자랑거리가 될 것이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가 어렵다. 누구나 자유가 보장되기 때문이다. 거짓말과 허위 정보를 퍼뜨려 대며 권력을 탈취한 이들의 방어 수단이 바로 자유이다. 망하고 나서야 깨달을까? 자유에는 책임도 따른다. 체제 붕괴를 코앞에 두고 수수방관하면 무책임한 것이다. 나라가 폭삭 망하고 경제가 파탄나면 깨달을까? 자신들에게 주어졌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얼마나 소중했던 것인지를. 자유민주주의 나라는 시장 원리를 따른다. 하지만 사회주의 나라는 당 명령에 따른다. 빌 게이츠 같은 사람도 아버지 탄광에 불려갈 수도 있다. 끼리끼리 네트워크에 들어간 이들에게만 이 사치제가 지급된다. 그들만의 지상 낙원인 것이다. 좌파가 말하는 평등은 사실 하향 평준화. 따라서 경제적 풍요로움도 창의성도 혁신도 없다. 매우 비인간적인 세상이다. 윤석열 대통령 칼을 빼 들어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국민의힘은 체제 수호를 위해 책임감을 보여야 한다. 타협은 필요하다. 하지만 굴종은 아니다. 그들은 공감 표시로 왼쪽 뺨을 내밀면 오른쪽 뺨도 내밀라고 할 것이다. 담력이 필요하다. 탄핵은 없다. 탄핵 사유도 성립하지 않는다. 노무현은 대통령직 못 해먹겠다는, 못 해먹겠다는 말까지 해가며 탄핵 정국을 유도했다. 윤석열 대통령 자신감을 가져도 좋다. 만약 한국에서 우파 대통령 탄핵 사태가 또 일어나면 이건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동북아 세력 균형이 이 깨졌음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 경우 전 세계를 향해 한반도 적화 신호를 날리게 된다. 한국의 자유는 백척간두 벼랑 끝에서 서 있, 벼랑, 한국의 자유는 백척간두 벼랑 끝에 섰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에겐 권한이 많다. 긴급명령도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즉시 긴급명령을 발동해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 윤석열 대통령이 칼자루를 쥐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쥐고 있는 이 칼자루 써야 한다. 중앙선관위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가 필요, 필요해 보인다. 그 수사 결과에 따라 판이 흔들릴 수도 있다. 어차피 이 판 사판이고 물러날 곳도 없다. 배수진은 이럴 때 치는 것, 치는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칼자루를 쥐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칼을 빼 중앙선관위를 쳐라. 지금 즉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